여러분, 월세가 커피 한 잔 값도 안 하는 집이 있다고 하면 믿으시겠어요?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에게 희소식이 될 이천이십오 년 이 차 LH 매입임대주택 소식 복지누리에서 쉽고 확실하게 알려드립니다. 지역별로 추천주택 다섯 곳도 조금 이따 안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하시어 이런 기회 놓치지 마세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매입 임대주택이란 무엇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엘에이치가 도심에 있는 다가구 주택 등을 직접 사들여서 시세의 약 삼십 퍼센트 수준의 저렴하게 빌려주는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 주변에 전세 월세 가격보다 훨씬 저렴하게 안정적인 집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얼마나 저렴할까요? 보증금과 월세를 조절할 수 있는 제도가 있어서 보증금을 조금 더 내면 월세가 커피값보다도 싸집니다. 실제로 보증금을 올리면 월세가 만 원대까지 내려가는 경우도 있어요. 진짜 말 그대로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월세죠. 그럼 누가 신청할 수 있을까요? 조건은 단순합니다. 무주택 세대여야 하고 소득 기준을 충족해야 하는데요. 일 순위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장애인, 한부모 가정이고요. 이 순위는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 이하 가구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분들은 재계약 제한이 없어서 사실상 평생 거주도 가능합니다. 그럼 거주 기간은요. 처음에는 이 년 계약으로 시작하지만 조건만 유지된다면 최장 이십 년까지 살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나 일부 일 순위 입주자는 계속 연장할 수 있으니 안정적인 주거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정말 큰 기회입니다. 그럼 제가 공급 대상 주택 중에서 위치도 괜찮고 금액 부담이 적은 곳을 다섯 군데 뽑아봤습니다. 이 공급주택 목록은 제 블로그나 LH 청약플러스에서 더 자세하게 확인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는 강원 원주시 문마급인데요. 보증금은 약 백구십삼만 원, 월세는 이만 이천 원대고요. 대학이나 산업단지 인근이라 교통이 편리합니다. 경남 양산시 풍경소리는요. 보증금 육십삼만 원, 월세 이만 원이고요. 초저렴 보증금으로 사회초년생한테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광주 서구 내방동 버드인데요. 보증금은 약 삼백구십육만 원, 월세는 단 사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전국 최저 수준 월세고요. 커피값도 안 되죠. 네 번째로는 대구 달성군 현풍읍 현풍캐슬이고요. 보증금 백오만 원, 월세 이만 원대네요. 대구 외곽이라 조용히 살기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경남 김해시 삼방동인데요. 보증금 사십칠만 원, 월세 만 삼천 원대, 보증금 월세 모두 부담 최소화 되겠네요. 신청 일정 중요합니다. 신청 일정 놓치면 일, 이 년은 기다려야 하니까 꼭 메모하세요. 일 순위 수급자는요. 주택 열람은 구월 십일일에서 십삼일 날 가능하고요. 신청 접수는 구월 십육일에서 십팔일 날 접수고요. 발표는 시월 이십일이네요. 일 순위 일반 및 이 순위는요, 구월 이십구일 대상 주택 확인되시고 주택 열람은 시월 십육일에서 십팔일이고요. 신청 접수는 시월 이십일일에서 이십삼일 날 접수고 십이월 십일일 날 발표납니다. 반드시 방문 접수만 가능하고요. 인터넷 신청은 안 됩니다. 지역별 방문 접수 장소는 제 블로그나 엘에이치 청약플러스에서 확인하세요. 필요한 서류는요, 신청서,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 증명서 같은 기본 서류와 수급자, 차상위, 장애인 한부모 가정은 해당 증명서를 따로 준비해야 합니다. 본인이 신청하실 때는 신분증, 대리 신청 시에는 위임장과 인감증명이 꼭 필요하니 미리 챙겨두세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신청 내용이 틀리거나 누락되면 불이익은 본인 책임입니다. 거주 중에도 소득, 자산 재검 중하고요. 조건 안 맞으면 퇴거해야 합니다. 전매, 전대는 절대 불가. 위반하면 민형사상 책임까지 따릅니다. 관리비, 청소비 등은 별도로 부담하셔야 되고요. 여러분, 이번 엘에이치 매입 임대주택은 말 그대로 서민 주거복지 혜택의 끝판왕입니다. 특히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한부모, 장애인 가정이라면 이번 기회는 놓치면 안 돼요. 월세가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집, 여러분의 생활을 훨씬 안정적으로 만들어줄 절호의 기회니까 꼭 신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더 자세한 정보와 주택 목록은 엘에이치 청약플러스나 제 블로그에서 확인하시고요. 저는 또 유용한 소식으로 돌아올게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필요한 분에게 공유해 주시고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